지금의 2천만 원의 가치가 5년 뒤에 2천만 원의 가치를 하느냐, 지금 추세로는 가치로 떨어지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편의점 윤사장입니다. 오늘은 은행에 대출을 해보러 가볼 건데요. 어제 신용보증재단에서 대출 최종 승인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은행에 가서 실제 대출을 해 보겠습니다. 자, 출발하실까요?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은행에 대출을 하러 갑니다. 오늘 날씨가 비가 오고 있네요. 비가 오면 별로 매출에 좋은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데요. 내리는 비 어떡하겠습니까? 비 내리는 대로 매출을 올려봐야죠. 그건 그거고, 어제 말씀드렸지만 저는 원금을 상환하지 않는 이자 납입 방식을 선택했는데요. 그 이유는 돈 가치가 계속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출을 2천만 원을 하고 1년은 무이자이고요. 2년차부터 이자를 대략 2.5%로 납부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지금의 2천만 원의 가치가 5년 뒤에 2천만 원의 가치를 하느냐, 지금 추세로는 3분의 1의 가치로 떨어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원금을 상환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원금을 상환하게 되더라도 5년이 지난 시점에 상환할 계획입니다. 그게 아니면 5년이 지난 시점에 다른 대출로 갈아탈 수도 있고요. 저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대출 싫어하시는 분들은 대출에 막 몸서리를 치지만 또 활용할 줄 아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돈의 가치가 빨리 떨어지느냐, 이자가 더 무섭느냐, 거기에 대한 판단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판단은 그렇습니다. 돈의 가치가 더 빨리 떨어지기 때문에 원금을 갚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은 5년이지만 10년, 20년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20년 뒤에 2천만 원의 가치가 현재 가치로 따지면 200 될까요? 20년 뒤면. 그렇게 따지면 원금을 갚을 이유가 없죠. 이자만 납입하다가 원금의 가치가 떨어졌을 때 납입하는 거죠. 일반 직장인 분들은 원금과 이자를 함께 상환하는 방식을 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사업자가 있으신 분들은 사업자 대출을 통해서 원금은 그대로 두고 이자만 납입하는 방식을 택할 수 있습니다. 사업자 있으신 분들은 대출 최대한 활용 잘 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굳이 일반 직장인들처럼 원금과 이자를 함께 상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선택은 사장님들이 직접 하시면 됩니다. 원금과 이자를 함께 상환할지, 이자만 상환하고 나중에 돈의 가치가 떨어졌을 때 원금을 상환할지. 은행 업무를 마치고 나왔는데요. 제가 원하는 서류가 아니고 다른 서류로 접수되어 있어서 시간이 조금 지체되었습니다. 위의 영상처럼 이자만 납부하는 방식과 원금과 이자를 함께 상환하는 방식이 있었는데요. 지금 접수가 이자와 원금을 함께 상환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교체 요청을 하였고요. 그래서 시간은 한 일주일 정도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서류 작성은 다 하고 나왔는데요. 전화를 주고 대출을 실행해 주기로 했습니다. 지금 바로 안 나와서 조금 아쉽네요. 급한 자금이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여유롭게 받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대출에 대한 편의점 윤사장의 생각을 들어보셨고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이만. 아이고.